한수 나왔네요, 한수. 야, 참, 이 겨울에. 구독자 여러분, 지난 한 주 안녕하셨습니까? 지난주에 이어 또 한파가 몰아닥친다고 합니다. 올겨울 들어서 가장 추운 날씨가 될 거랍니다. 영하 십오 도까지 떨어진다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하고의 약속, 그리고 예, 집에 있으면 좀이 쑤시는 음, 예, 심각한 낚시 중독 증상에 힘입어 경기도 평택시에 있는 평택호 창내리권으로 출조지를 정하고 가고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평택호 창내리권. 이야, 이게 다 낚시하는 사람들 차예요? <laughs> 뭐 낚시터인데 완전히 여기? 어휴, 어마어마하구나. 이야, 자리 있을란가요? <laughs> 도착해서 이제 세팅해서 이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우, 엄청 추워. 오니까 낚시하시는 분들 꽤 많았는데 저녁 되니까 갑니다. 이제 영하권 날씨네. 어, 막 손이 얼어요, 얼어. 자, 일단은 따뜻한 난로부터 피고 손이 시려갖고 고구마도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 음, 보일러 이렇게 연결해서 하고, 여기 따뜻한 물 끓여갖고 이따 커피 한 잔 먹어야 되겠습니다. 어, 손이 시려. 그 왼쪽부터 삼육, 삼팔, 사공, 이제 요거 삼팔 하나 더 세팅할 거고요. 오른쪽에 삼육. 그러니까 이제 삼육 두 대, 삼팔 두 대, 사공 한 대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근데 마수거리는 했는데 누치에 누치, 누치 나옵니다 지금. 수심은 한 사 미터 오십에서 오 미터 정도 되고요. 지난번 곡교천보단 조금 얕습니다. 근데 뭐래도 입질 해주니까 좋네. 밑걸림은 없어요. 예. 오늘도 미끼는 예, 페리칸에서 나온 어분 글루텐에다가 이 세립 어분을 갖다가 코팅해서 쓰고 있습니다. 코팅. 저 밑에는 중춤하신 분들이 계시고, 아, 입질 들어오는 거 보세요. 저 벚꽃캡이 빨갛게 바뀝니다. 입질하면. 저기가 평택시내.
지역에서 오신 분이 하고 계시고, 밤에도 이렇게 중충하신 분들이 엄동설 안에도 계시네요. 음. 바닥 낚시에서 붕어를 한번 잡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저 입질합니다. 요거 사십 대도 입질하고 삼십육 대도 입질하고. 춥긴 춥네요. 바가지에 물을 떠났는데 얼기 시작했습니다. 아, 아까 요거 제법 씨알 괜찮았는데 뜰채 안 피우고 그냥 들어올리다 보니까 떨어지네요. 어우, 저 입질합니다. 쟤도. 어, 씨 잘 올립니다. 까볼까요? 어허, 또 내려가네. 어, 찌 올립니다. 올립니다. 아이, 야, 진짜 다리 언 것처럼 빨갛게 언 거 같아. 오, 또 엄청 큰데? 그죠? 어, 다리 엄청 큽니다. 이야. 예, 하늘은 맑습니다. 지금 별도 많고, 예, 달은 하나밖에 없고, 와, 달이 원래 하나죠. 예. 달이 얼었다. 아, 표현 좋은데? <laughs> 그렇긴 하네. 근데 되게 뜨거워 보이는데, 저 달이? 빨개갖고. 예, 이 추운 겨울에도 이제 달 보세요, 달. 겁나게 밝죠? 이 또 물 위에 비치는 저 반사된 달빛. 이야, 예술이네요, 진짜. 이 낚시꾼 아니면 누가 이 앞밤에 저런 걸 볼 수 있겠어. 이 상황에서 딱 찌가 쫙 올려가지고 그냥 딱 쳤는데 슉 째면 그냥 오세요, 오세요. 예. 근데 추울 텐데 방한 준비 철저하게 오세, 하고 오세요. 내일 낮에도 춥답니다. 지금 저 현재 라이브 방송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아, 저기도 낚시하신 분이 계시네. 저 밑에 두 분 계신 건 알고 있는데, 아, 저 외에도 낚시하신 분이 계셔. 바로 요 앞에도 있는 것 같고요. 음. 낚시에 대한 열정이 못지않네요. 저 못지않아. 음. 일단 바람도 불기 시작했고 추워집니다. 그래서 한숨 자고 내일 낮낚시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우, 춥네요. 많이 추워졌어요. 영하 십 도입니다 지금.
오늘 저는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또 도시락을 싸갖고 왔습니다. 김에 김치, 고추조림, 멸치볶음, 청양고추가 들어간 멸치볶음이죠. 그 다음에 감자볶음, 시금치 나물. 거기에 이제 국물은 컵라면. 예, 삼양 맛있는 라면이네요. 이렇게 해서 맛있는 저녁밥을 먹겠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오면 취사 뭐 행위를 할 이유가 없어요. 요즘 뭐 평택호는 취사를 금지시킨답니다. 취사를 못하게 한다니까 이렇게 도시락을 싸갖고 오셔갖고 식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아침 이제 여명이 터옵니다. 고기가 아침에 엄청 튀네. 수면 위로. 참 영하 십 도가 넘은 날씨인데 수면 위로 고기가 튀어요. 어우, 저 앞에서 큰 거 튑니다. 아침, 그 다음에 낮낚시가 된다네요. 여기가 밤낚시가 잘 안 된대요. 야, 진짜 멋있다. 이 여명 그라데이션이라고 합니다. 저거를. 멋있네. 와, 갈매기가 엄청 많이 와있네. 와, 피렘 잡아먹으려고 그런 건가 보다. 갈매기가 무슨 <laughs> 누가 보면 바닷가인 줄 알겠네. 그래서 갈매기, 갈매기. 와, 시커멓게 들어오네. 아, 드디어 해가 떴네요. 살짝 따뜻하네. 한수 나왔네요, 한수. 야, 참, 이 겨울에 꽉 면하게 해줘서 고맙네. 아, 약간의 대류현상도 있어요. 그 왼쪽으로 흐르네요. 왼쪽으로. 찌가 정면으로 던져도 왼쪽으로 한, 한 삼, 사십 센티미터 흘러가네요. 대류현상이죠, 뭐. 따뜻해서 좋긴 한데 해가 정면이 돼서 찌보기가 좀 힘드네요. 근데 입질은 해요. 찌를 쫙 올려주네. 아유, 바람 안 불면 최고일 텐데. 어떡해요. 할 수 없이 맞춰서 해야지. 입질이야, 저거 뭐야. 잔챙이지만 나오네. 한 일곱 치 될라나? 일곱 치 되겠네, 일곱 치. 일곱 치 또 한 수 나왔네요.
나온다. 또 아주 나왔네요. 얘는 이뻐요, 이뻐. 붕어가. 이 새끼. 아홉 치 되겠다, 아홉 치. 그치, 아홉 치 되네, 딱 아홉 치. 네, 낚시꾼들을 탓하기 전에 이 쓰레기 통을 평택시에서 좀 더 큰 걸로 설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버릴 수 있는 공간만 줘도 낚시인들이 이렇게 모아서 버리거든요. 이 공간이 좀 적, 적네요. 저기도 그렇고 이 낚시꾼들 버리고 갈 수 있게끔 쓰레기 통을 좀 크게 평택시에서 설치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와, 진짜 낚시하러 이 추운데도 많이 오셨네. 쓰레기 이런 거 좀 치워주고 하면은 되겠죠. 버릴 공간이 없네. 이 화장실이 없으니까 다 이 화장실이 여기가. 저 안에도 그렇고, 아유, 잘못 들어가면 대인지대, 예, 지혜밭이에요, 지혜밭. 아우, 어마어마하네, 여기. 다 화장실 됐어요. 그래서 이제 평택시에서는 이제 화장실 설치하겠답니다. 예산도 그렇게 배정받았다네요. 현재 여기 평택호 창내리 기온이 영하 칠 도인데요. 어제보다 십일 도 낮고 체감온도는 십육 도입니다. 십육 도. 엄청 추운 거죠. 아이, 떡밥 가려고 이렇게 들면, 낚시대 들면, 어, 목줄, 목줄이 이제 합사인데 그냥 바로 옵니다. 얼어. 빳빳해진 철사 같아요. 그 와중에도 이제 붕어 세 마리는 봤는데 잔챙이는 뭐 많이 나오고요. 이제 쓸만한 거 일곱, 여덟, 아홉 시 각 한 마리씩 잡았는데, 아, 많이 춥습니다. 또 오늘 밤엔 더 추워진다는데 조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선용이고요.
아, 이선용님.
네. 저는
아, 그게 이, 이름이었어서 아이디 없죠?
없습니다.
아, 제 구, 아, 지훈, 아, 지훈 아빠.
지훈 아빠 <laughs>
아. 아들이 지훈이래요. 음, 딸딸 아들.
늦동입니다.
네, 늦동이.
<laughs>
그래서 덕분에 이 구독자님이 또 맛있는 거 해주셔갖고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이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집사람 해준 거예요.
맞아, 맞아. 이거 그거 정확하게 해줘야 돼.
네.
안 그러면 나중에 방송 보고 서운하다고 하시지. 이, 이 꽃문어입니다. 돌문어가 아니고 속초에서만 나오는, 아, 강원도 고성에서 온 꽃문어랍니다.
고성에서 왔습니다. 고성. 저, 저도장 있죠? 저도장.
아, 맞아. 저 대화태, 저도장 뭐 이렇게 얘기하지.
네.
아, 아, 맞다. 와사비를 찍어서, 음.
네, 와사비로 한번 드셔보세요.
아, 겨자, 겨자. 응.
네.
와사비 일본 말이고. 응. 자. 야, 이거, 음! 아, 이 술 먹으면 안 되는데. 낚시 못 하는데.
음.
음.
네.
아, 맛있네. 야, 승혁아, 형이 소주 먹는다? 소주 안 먹는 놈이. 아, 미치겠네. 야, 맛있다. 아, 이게 큰일 났네. 저 소주 안 먹거든요, 원래. 그래서 맥주만 갖고 다닙니다. 아. 기다리세요. 제가 이거 빨리 먹고 오늘 피아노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라이브 하시는 분들이 요청사항이 너무 많으신데 이거 내가 다 충족시켜드리려면 오늘 날밤 새야 되는데. 아, 큰일 났네. 이 소주 먹어갖고 잘 텐데. <laughs> 여튼 맛있게 먹고 힘내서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이 평택호는 밤조항보다는 이 오전, 오전하고 오후, 낮조항이 좋아요. 그래서 혹시 여기 출조하시게 되면 낮에 하십시오. 낮에. 오전에, 밤엔 주무시고. 춥긴 춥네. 지금 영하 십일 도인데 햇빛이 나니까 좀 뜨뜻하긴 해요. 오전 낚시 한번 해보고 철수 전까지 몇 마리 좀 잡아보겠습니다. 수심이 오 미터가 되니까 이 여덟 시급만 돼도 손맛이 아주 예술입니다. 하, 근데 어제와 다르게 또 오늘은 입질이 좀 뜸하네요. 그래도 잡았네, 붕어. 야, 이 엄혹한 시기에 엄동설안에 붕어를 잡았어. 그죠? 아이고, 놔줘야지. 아, 가, 얼른 가. 잡히지 마. 가. 야, 얼른 가. 절로 가야지. 야, 절로 가. 절로. 그렇지. 이제 철수해. 철수해야지, 철수. 아, 많이 온다. 진짜 많이 온다. 뭐 양어장 같아, 양어장. <laughs> 응? 양어장 같아. 돈 받으러 다녀. 어? 승희씨, 만 원씩 받아. 완전히 여기 뭐 낚시, 야, 낚시터입니다, 양어장. <laughs> 어마어마해요.
아이고, 이박 삼 일 동안 예, 우리 올 들어, 올해 들어 가장 추웠던, 예, 평택호 창내리에서 예, 출조를 마치고 철수하고 있습니다. 뭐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이렇게 해갖고 세수 했는데요. 세 마리 했는데 이 엄동설안에 붕어를 본다는 게 대단한 거죠. 지금까지 경기도 평택시 오성면 창내리 평택호에서 양승관 기자의 어부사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